안녕하십니까. 이타아카데미의 김슬기 기술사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137회 2교시, 3교시, 4교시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교시부터 볼까요? 2교시는 1번 문제와 2번 문제, 3번 문제, 4번 문제 이 네 가지의 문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문제 모두 기본 문제이고요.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번 회차 때 나왔던 문제입니다. 요새는 한 번 나왔다고 해서 다음 회차 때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연속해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나갔던 문제라고 해도 기본이 되는 문제는 계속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3교시도 문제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교시. 3교시는 1번 문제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다음 2번, 4번, 6번 이렇게 네 가지가 기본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4교시. 4교시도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6번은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고 준비하지 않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세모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교시부터 간략하게 문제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 수변전 설비의 설계 순서 및 설계시 고려사항. 저번 회차에도 동일하게 나왔던 문제입니다. 플로우 차트를 암기한 다음에 이 플로우 차트 순서대로 답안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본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차별화를 할 것인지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게 작성을 한 다음에 저 같으면은 에너지 절약 설계 관련해서 차별화할 것 같습니다. 에너지 절약 관련해서 가장 쉽게 차별화할 수 있는 내용은 인버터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차별화를 할 수 있습니다. 펌프와 팬, 이러한 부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출력이 속도의 3승에 비례하는 부하가 되고요. 인버터를 가지고 속도를 제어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속도를 정격 속도의 50% 수준으로 저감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0.125가 나오고 전체 축 동력의 87.5%만큼 절감을 했다는 내용이 됩니다. 즉, 펌프나 팬 부하의 속도를 50% 수준으로 제어를 하게 될 경우 동력이 87.5% 절감이 가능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역률 개선을 위해 설치되는 전력용 커패시터의 역률 과보상 현상에 대해 설명하시오. 역률을 과보상했을 경우에 문제점은 다음의 키워드를 반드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페란티 현상. 두 번째, 발전기의 자기 여자 현상. 세 번째, 제조모. 네 번째, 고주파, 왜곡. 다섯 번째, 전동기의 자기 여자 현상. 이렇게 다섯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키워드를 각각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 전력용 커패시터의 역률 과보상 시 대책은 공통사항으로는 수변전 설비의 APFR을 적용하는 겁니다. 이 APFR은 콘덴서의 자동 역률 제어 장치로서 세팅 역률에 따라 콘덴서 뱅크를 자동으로 투입 또는 개방을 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조파 왜곡 같은 경우에 대책으로는 콘덴서에 직렬 리액터를 사용해서 콘덴서 회로의 리액턴스를 유도성 패턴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발전기 자기여자 현상 같은 경우에는 발전기의 단락비를 크게 하고, 전동기의 자기여자 현상 같은 경우에는 콘덴서의 용량을 전동기의 여자 용량 이하로 선정을 해주면 되고, 이 여자 용량은 전동기 용량의 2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가 됩니다. 이러한 대책사항을 파워풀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3번 문제. 저압 차단기의 정격 선정 시 고려사항과 저압 차단기 정격 전류 선정 시 고려사항에 대해 설명하시오. 답안을 작성할 때는 물어본 사항을 가지고 문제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물어본 사항이 무엇인가요?
저압 차단기의 정격 선정 시 고려사항이 되겠습니다. 이게 1번 분류로 문제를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 두 번째, 저압 차단기의 정격 전류 선정 시 고려사항. 큰 꼭지를 두 가지로 만들어서 답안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차단기의 정격 선정 시 고려사항은 다음의 키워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정격 전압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전압 사항을 확인을 해야겠죠. 그리고 정격 전류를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차단할 수 있는 정격, 차단, 전류, 정격, 차단, 용량, 정격, 투입, 전류, 정격, 단시간, 전류, 개극시간과 차단시간, 마지막은 동작 책무까지 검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확인해 보면 당연히 이 회로에 발생할 수 있는 계통 최고의 전압을 선정을 해줘야 되고, 그 전압을 정격 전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연속적으로 흘릴 수 있는 전류를 선정을 해야겠죠. 정격 전류. 그리고 이 차단기가 차단할 수 있는 차단 전류 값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정격 차단 용량, 즉 정격 전압과 정격 차단 전류를 고려한 용량이 정격 차단 용량이 되겠죠. 다음은 정격 투입 전류입니다. 차단기는 고장 상태에서도 투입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 전자력을 견딜 수 있는 전류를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게 정격 투입 전류가 되고, 단시간 전류는 고장 전류가 흘렀을 때 1초 동안 이 차단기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전류의 한도를 말합니다. 개극 시간은 이 차단기의 트리코일이 여자되어 차단기의 괴리가 발생하기까지의 소요되는 시간을 개극 시간이라 하고, 차단 시간은 트리코일이 여자되고 소호까지, 고장전류 소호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차단 시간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작 책무는 차단기 같은 경우에는 투입 동작과 차단 동작을 단위 동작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단위 동작을 일정한 시간 간격, 약속된 시간 간격이 있겠죠. 이러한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연결되는 동작을 동작 책무라 하겠습니다. 그럼 1번 카테고리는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 2번은 우리 한국 전기설비 규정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차단기의 정격 전류를 선정하려면 어떤 것을 확인을 해야 될까요? 아마 이런 수식을 많이 보셨을 건데요. 회로의 설계 전류보다 큰 차단기의 정격 전류, 그리고 차단기의 정격 전류보다 큰 케이블의 허용 전류, 이러한 것을 고려를 해야 되고, 차단기의 규약 동작 전류는 케이블 허용 전류의 1.45배 보다 작아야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작성을 해주시면 차단기의 정격 전류 선정 시 고려 사항에 대해서 명확하게 작성이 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4번 문제를 또 보겠습니다. 4번은 케이블의 열화 원인과 형태, 그리고 대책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이거 작년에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열화의 형태, 그리고 원인, 대책. 기본 문제죠. 자, 케이블의 열화는 5가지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전기적, 열적, 기계적, 화학적, 생물학적, 이러한 형태로 구분되어 있고요. 열화 종류에는 트리, 트래킹 두 가지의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자, 트리는 절연체, 케이블 절연체의 나뭇가지 모양으로 열화하는 현상을 트리라고 하고요. 트래킹은 이 케이블 절연체 표면에 이 국부적인 전기가 존재를 할 때 탄화 도전로가 이렇게 형성되는 현상이 트래킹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대책사항도 명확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세 가지로 구분해서 대책사항을 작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설계시 대책과 시공시 대책, 그리고 유지관리 대책, 세 가지 사항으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조금 힘을 줘서 작성을 해줘야 될 게 유지관리 부분인데요. 이 유지관리 부분에 열화 진단 내용을 조금 깊이 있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블의 열화 진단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활선 진단과 사선 진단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2교시는 마치고 다음 3교시 보시겠습니다. 3교시 첫 번째 문제, 코로나 현상입니다. 기본 문제죠. 이 코로나의 정의가 뭔가요? 공기의 절연이 국부적으로, 부분적으로 파괴되면서 낮은 소리와 엷은 빛을 내며 방전하는 현상이 코로나 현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열 극한 전이 경도, 이 공기 절연 내력 한도를 말하는데요. 직류분과 교류분을 두 가지 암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DC는 센티미터당 30kV 절연 내력 한도를 가지고 있고요. 교류는 센티미터당 21kV, 21kV의 절연 내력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파열 극한 전이 경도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물어보는 문제는 코로나 임계 전압입니다. 정의와 수식을 적어주시면 되고, 이 코로나 임계 전압의 정의는 코로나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전압, 대지 전압을 코로나 임계 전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의 장애 유형과 방지 대책. 장애는 5가지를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5가지 키워드는 어떤 거냐? 코로나 손실, 코로나 잡음, 통신선, 유도장애, 소리액터의 소능력 저하, 마지막으로 전선의 부식 촉진. 이 5가지 키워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근본적인 대책상으로는 코로나 임계 전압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굵은 전선, 그리고 복도체, 가선공구 개량, 이 세 가지 대책사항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굵은 전선과 복도체를 사용하면 코로나의 임계 전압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가선공구 개량은 무엇이냐면 특정 부위에 전이 경도가 집중되지 않도록, 예를 들어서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뾰족한 부분으로 전계 집중이 발생을 하면서 코로나 방전이 발생할 건데요. 이렇게 전이 경도가 집중되지 않도록 이러한 부분을 개량하라는 내용이 가선공구 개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예비전원 설비 중 축전지 용량 산정에 대해 설명하시오. 자, 이 문제는 133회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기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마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다 작성을 해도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 문제는 기본적인 내용을 다 작성을 하고 차별화 전략을 조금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핵심 키워드를 볼까요? 예비전원 설비의 축전지 용량 산정은 다음의 플로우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먼저 축전지의 부하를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부하를 결정한 다음에는 방전전류를 선정을 해야겠죠. 이 방전전류는 부하의 최대 전류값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전 시간은 얼마만큼 부하 시간이 소요되는지 선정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 단계는 방전전류와 방전시간이 선정이 되었으면 이에 따른 부하곡선, IT 곡선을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축전지의 종류를 선정을 하겠죠. 최근에 플랜트 같은 경우 그리고 일반적인 소형관은 무보수 밀폐형인 납축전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허용 최대 전압과 최저 전압 검토를 해야겠죠. 그 다음 단계는 셀수, 축전지의 셀수를 선정을 하고 설치 장소에 따른 최저 전지 온도를 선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축전지는 추운 날씨에 대단히 민감합니다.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날씨가 추울 때는 주행거리가 줄어들잖아요. 그와 똑같은 내용이고요. 다음은 용량 환산 시간 K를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K 같은 경우에는 메이커사에서 이 용량 환산 시간 K를 주기 때문에 그 내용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은 보수율까지 확인한 다음 축전지의 용량을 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축전지 용량을 산정할 때는 방전전류의 크기에 따라 계산 수식이 달라집니다. 증가할 때, 그리고 감소 후 증가 또는 감소, 두 가지 유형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작성을 해야 될 게 충전기의 용량 산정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모든 분들이 다 잘 쓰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른 사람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 여러분께서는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다 적어도 좋은 점수를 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인공조명의 빛공해 방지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공해라는 것은 인공조명에 의한 과잉, 불필요한 빛이 공해로서 작용하는 게 빛공해라고 합니다. 정의는 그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딸랑 정의 하나만 적으면은 좋은 점수 얻을 수 없습니다. 개념도도 작성해 주세요. 다음 두 번째는 조명환경관리구역의 지정입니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1종, 2종, 3종, 4종. 자, 1종은 보존녹지지역, 국립공원이 되겠죠. 이 지역을 1종이라 하고, 2종은 생산녹지, 자연녹지를 말합니다. 3종은 주거시설, 주거지역을 말하고요. 4종은 상업지역, 공업지역, 이러한 것을 4종이라고 합니다. 표로 만들어서 작성을 해주면 좋고요. 세 번째는 빛방사 허용 기준인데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냥 기준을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휘도 기준과 연직면, 조도 기준이 있는데 두 가지를 암기를 해서 표로 만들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다음의 내용을 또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요. 자, 빛공해, 이 빛공해의 종류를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빛공해의 종류에는 다음 5가지가 있습니다. 산란하는 광, 침입하는 광, 그리고 눈부심, 여러가지 광이 혼재되는 광혼란, 과도한 조명, 이렇게 5가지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명기구의 종류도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조명기구의 종류에는 장식조명, 광고조명, 공간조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작성을 해주시고, 기술사는 물어보든 물어보지 않았든 대책사항을 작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인공조명 같은 경우에는 상향광, 공중으로 쏘는 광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러한 상향광을 억제하는 기술 등을 적용을 해야 되고, 하향광을, LED의 하향광을 적용하는 기술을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어 기술도 이 빛공해를 억제하는 대책사항이 되겠죠. 그리고 설계 단계에서 빛공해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 코드를 HFBS 코드라고 하는데, H는 조명기구의 높이, F는 전방, 간격, B는 후방 간격, S는 각 조명기구 간 간격. 이걸 코드화해서 설계에 적용하는 방법이 HFPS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를 해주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문제. 전력용 커패시터의 개폐시 현상과 대책사항에 대해 설명하시오. 자, 콘덴서의 개폐시 문제. 콘덴서 개폐시 현상은 두 가지로 분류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입시. 두 번째, 개방시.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요. 이 투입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은 첫 번째, 도립전류. 두 번째, 모선의 전압 강하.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요. 개방 시에는 재점호와 유도전동기의 자기 여자 현상, 이렇게 두 가지가 발생합니다. 도립전류에 대한 대책사항으로는 직렬 리액터가 대책사항이 되고, 모선의 전압 강하 방지는 이 직렬 리액터의 크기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만 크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방 시의 대책은 재점호 같은 경우에는 차단 성능이 우수한 차단기를 적용하거나 직렬 리액터를 사용함으로써 리액턴스 패턴, 콘덴서 회로의 리액턴스 패턴을 유도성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재점호는 차단기 극간 아크로 이어지기 전에 소호를 확실하게 해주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도전동기의 자기여자 현상은 아까 전에도 대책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죠. 콘덴서 용량이 유도전동기 여자 용량보다 작게 할 것이고, 이 여자 용량은 유도전동기 용량의 2분의 1에서 4분의 1 사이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교시와 3교시 문제풀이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4교시 문제를 풀고 137회 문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